사례를 아주 발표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사례 쪽보다는 이제 이 Focusing Leaders라는 세미나가 어떤 세미나인지 이 사역 소개 쪽으로 좀 무게를 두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예. 죄송합니다. 예. 저는 이제 48살 때 포커싱 세미나를 접했습니다. 아까 우리 서목사님 50대 말씀하시면서 40대 만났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저는 참 행운이었습니다. 박동건 목사님 이제 미국에서 제가 지인의 소개를 받고 이 세미나 소개를 받았습니다. 저는 이제 미자립교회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어떻게 하면 이제 미자립교회가 자립하는 교회로 가게 할까 이제 그런 고민을 이제 많이 하고 있던 차에 우리 목사님 만나서 리더십이 중요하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이 세미나를 접하게 됐고요. 그때부터 이제 계속 테리웰링을 통해서 세미나를 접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이제 제 인생을 전환시켰기 때문에 강사 자격까지도 받아서 내가 이걸 해야 되겠다 이제 이 생각까지 가서 현재 이르게 됐습니다. 이제 이 세미나를 우리가 생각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이제 우리 지금 한국 상황, 우리 이제 현실 상황을 우리가 놓고 볼 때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이 한국 사회가 행복하다고 생각하세요? 요즘 뭐 난리죠. 또 대통령 문제 때문에. 우리 한국 사회 정말 어떨까요? 지도자 문제가 이렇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실. 요즘 그 한국 사회 2년 전과 2016년의 통계를 보면 10명 중에 7명 정도가, 6명 반 정도가 난 불행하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2년 전에. 근데 이제 2016년에 와서는 10명 중에 7명이 불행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가 왜 이런 불행한 사회가 됐는가? 우리가 뭐 너무나 잘 아는 이제 이야기들을 이제 우리 언어 영역에서도 보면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흙수저 이야기가 나오죠. 수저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 많이 이야기되는 게 뭐죠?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여기 뭐라고 돼 있죠? 개용품절 혹시 아세요? 무슨 말인지? 개천에서 용나는 시대는 끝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전에 신분상승이 있을 수 없는 시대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제 요즘 그 단어들입니다. M4 시대, 뭐 4포 시대, 결혼, 취직, 결혼, 그 다음에 이제 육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요즘에는 삶까지 포기했다. 이렇게 해서 4포 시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헬조선 이야기는 뭐 너무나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야기고요. 한국 사회는 신분 상승이 이제 불가능한 조선시대와 같이 신분사회다. 태어날 때 어떤 부모 만나냐에 따라서 신분이 결정돼 버리는 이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 그래서 이제 작년에 한국 사회의 키워드가 뭐였습니까? 분노였습니다. 분노. 뭐 조그만 문제가 생기면 온 사회가 뒤집어집니다. 뭐 정말 이렇게 분노, 살짝만 건드리면 그냥 폭발해버리는 이런 분노 시대를 우리는 지금 살고 있습니다. 자, 한국 사회가 이런 사회인데 그러면 과연 이 시대에 등불이 돼야 되고 맛을 줘야 되는 교회는 어떻습니까? 한국 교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목회 행복하세요? 이게 지금 한국 교회에 대한 일반 사회 인식입니다. 자, 종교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그 인식을 조사해 봤는데요. 여러분, 불교에 대한 인식과 기독교에 대한 인식, 그리고 종교가 없는 사람들에 대한 인식에 대한 조사 결과입니다. 여러분, 뭐 우리가 특히 기독교에 대해서만 좀 볼까요? 여러분, 기독교에 대해서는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좀 더 보면 기독교의 대표적인 지금 이미지입니다. 이게 일반 사회인들이 생각하는 기독교입니다. 어떤 것들이죠? 예? 굉장히 이기적이라고 나오죠. 배타적이고 배려가 없고 비윤리적이고 독단적이다, 비합리적이다, 이중적이다. 여러분, 불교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캐드릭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게 지금 이제 오늘 우리 현실이에요. 그럼 한국 기독교가 왜 이렇게 됐습니까? 왜 기독교 소리를 듣고 이렇게 기독교 이야기만 나오면 사람들이 반감을 갖고 조롱을 하고 비판을 하는가 말이죠. 원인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원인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세요? 모든 문제는 지도자 문제입니다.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제대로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도자 문제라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한국교회에서 터지고 있는 모든 사건들은 목사 장로들의 사건들이죠. 지도자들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지도자의 어떤 문제냐 이거죠. 리더십의 문제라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지도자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리더십 그럴 때 Church Planting에서는 이 그림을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리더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목회자의 관계다. 목회자 부부입니다. 여기 하나님과 목회자의 관계인데 거기에서 중요한 게 뭐죠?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체험한 지도자냐는 거예요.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역사하고 있냐? 오늘 쌤 총재가 계속 강조했던 거죠. 성령의 임재와 역사가 있냐 이런 거예요. 시스템이나 조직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행사나 프로그램과 시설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도 성령이 이 자리에 임재하고 있냐? 모세처럼 사도들처럼 좀 하나님이 역사하는 현장이 오늘 지도자들의 삶 속에서 사역 속에 있느냐 그 말이죠. 이제 이것을 우리는 의존성이라 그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의존성에서 오는 리더십. 여기서 영적 권위가 나온다고 이야기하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조금 이따 여러분들에게 사역 소개를 할 때 영성 개발 프로그램이 이 부분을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CRM 프로그램 가운데는 대표적인 프로그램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준 사명이 뭐냐를 분명히 깨닫고 가는 지도자입니다. 명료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이제 Focusing Leaders라는 세미나가 이 부분을 돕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가 뭐죠? 공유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에게 준 사명, 이 교회 주신 사명을 발견한 지도자가 우리 멤버들로 하여금 팀 빌딩을 해서 그들로 하여금 비전을 공유시키고 사역을 공유시키고 사역 기술을 공유시켜서 훈련을 시켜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지도자라고 말합니다. 그걸 우리는 공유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공유할 줄 아는 지도자. 그것을 돕는 프로그램은 저희들이 이제 그 교회 활성화, 그 다음에 코칭, 이런 프로그램들이, CRM 프로그램들이 이런 부분을 돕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것은 이제 포커싱이기 때문에, Leaders이기 때문에, 이 Focusing Leaders는 바로 교회 비전, 개인의 사명을 발견하는 그리고 그걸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도자에 있어서 의존성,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명료성인데, 그 명료성은 바로 뭡니까? 자기를 아는 지도자를 말합니다. 내가 어떤 지도자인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이 나를 어떤 일을 하라고 나를 만드셨는가를 깨달은 지도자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돕는 이제 프로그램이 이 Focusing Leaders 프로그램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사명을 발견한 지도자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그 학습 공동체를 이루면서 삶을 나누면서 함께 더불어 교회를 세워가는 것을 우리는 이제 네트워크 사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네트워크 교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내용들로 만들어진 교재가 있습니다. 이건 조금 이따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신을 아는 지도자가 어떤 지도자냐? 우리가 자신을 아는 지도자가 이제 중요한 건데, 자신을 아는 지도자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다 그럽니다. 근데 어떤 사람으로 만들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냥 만들었다는 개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신 거예요. 그걸 발견하면, 아, 내가 할 일은 이거구나. 하나님이 나한테 준 사명은 이거구나. 이것이 분명해진 지도자가 건강한 지도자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를 아는 지도자죠. 그래서 건강한 지도자를 이야기할 때는 어떤 부분을 이야기하냐면, 이제 이것은 이제 인생 여정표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동안 나를 어떻게 만들어 왔는가, 이제 이런 것을 이제 확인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나라고 하는 존재가 어떤 존재냐. 제가 나름대로 정리한 것은, 하나님 나를 만들었다는 이야기는 어떤 사건과 환경과 상황들을 통해서 계속 반복적인 그런 삶을 통해서 나한테 핵심 가치를 만들어줍니다. 이게 중요해. 이것이 중요하라는 핵심 가치를 만들어줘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하고 사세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세요? 아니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세요? 여러분, 돈을 쓸 때 어디다 쓰세요? 네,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할 때 돈을 쓰죠. 시간을 어디다 쓰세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쓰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위해서 시간과 돈과 모든 걸 씁니다. 근데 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핵심 가치예요. 그걸 누가 만들어 주셨다고요? 하나님 만들어 주신 거예요. 뭘 통해서요? 태어난 시대와 부모, 환경, 사건, 모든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그걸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 핵심 가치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하나님 주시는 은사가 주어지고, 그리고 기질, 이 세 가지가 나라는 존재입니다. 이것을 이제 발견하게 하는 프로그램이 포커싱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 성경적 목적과 내 핵심 가치에 의해서 나는 앞으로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될 사람으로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다. 이것을 발견하도록 도와드리는 프로그램이 포커싱 리더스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러면 자신을 아는 지도자는 어떤 지도자입니까? 자기 사명을 깨달은 사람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나한테 구체적으로 이런 삶과 사역을 하라고 나를 만드셨다는 것을 확인한 지도자는 그 다음부터 어떤 삶을 살겠습니까? 아까 우리 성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향방 없이 다름질을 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뭡니까? 상을 못 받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그러죠? 향방 없이 다름질하는 사람이라 그래요. 방향을 못 잡고 열심히 뜁니다. 근데 결국은 번아웃이 돼요.
지도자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 프로그램이 좋다, 이것이 좋다, 저거 좋다, 계속 방황을 하는 겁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향방없이 다름질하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주님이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위해 난 달려간다. 뭘 위해서? 푯대를 향하여. 그게 뭐라고 그래요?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는 이 일을 하려 하면, 이렇게 분명히 선을 그어요. 나는 베드로와 같지 않다는 거죠. 나는 복음을 전하는데도 타깃이 누구다? 이방인이다. 이게 분명하게 발견했기 때문에 그 길을 평생 달려가는 거죠. 그래서 자신 아는 지도자는 어떤 지도자입니까? 자기 사명을 깨달았기 때문에 누구와 비교하지 않습니다. 경쟁하지 않습니다. 왜 목사님들이 번아웃 되십니까? 한국교회는 성장주의에 함몰되어 있습니다. 성장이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장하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가 됩니까? 개교회주의가 됩니다. 분열이 되고 맙니다. 그 결과는 뭡니까? 여러분, 성장하는 교회는 3%예요. 많이 봐도 5%입니다. 그러면 95%는 실패한 지도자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사명감이 흔들리고 자존감이 다 무너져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한국교회 현실 아닙니까? 이유가 뭐예요? 경쟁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비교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손은 손노릇만 하면 되는 거예요. 발은 발노릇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한테 준 포지션이 뭐냐 이거예요. 하나님 나한테 준 사명이 뭐냐 이거죠. 이것을 발견만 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집중하게 돼 있습니다. 우선순위가 바뀌어버립니다. 예를 들면 저희 교회에서도 장로님들이 22분이신데 당회 연말 MT를 하면 장로님들이 우리 교회도 이것도 합시다. 친구들이 다 다른 교회 장로들이니까 어느 교회 이야기 듣고 이래서 교회가 분위기 좋다, 부흥한다, 막 좋다 그러니까 와서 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 교회도 그거 한번 합시다. 그럼 제가 그러죠. 장로님들 제 사명 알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사명은 이겁니다. 이거 외에는 신경 쓰지 맙시다. 그건 딴 교회가 할 일이고 우리 교회는 이건 합시다. 그래도 막 계속 또 뭐 이야기를 하면 제가 그러죠. 장로님, 제 후임자 오면 그때 한번 잘해보세요. 그건 제 몫이 아닙니다. 이게 분명해지는 거죠. 그리고 분명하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거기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삶이 심플해지는 거예요. 목사이기 때문에 저도 고민이 많습니다. 저도 개척해서 33년을 지금 목회하고 있습니다. 목사로서 얼마나 많은 욕심도 있고 갈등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것들을 계속 차단하면서 달려갈 길을 달려갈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사명이 이거라는 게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향방이 결정됐기 때문입니다.
달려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굉장히 비교하거나 경쟁하지 않기 때문에 만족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에너지가 한쪽으로 집중되기 때문에 분산되지 않기 때문에 효과는 훨씬 풍요로워지는 거고, 그리고 어떻게 돼요? 힘도 분산이 되지 않기 때문에 번아웃 되지는 않죠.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일 자체에서 에너지가 생겨요. 그렇죠? 여러분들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 자기가 좋아하는 일은 밤을 새도 힘이 들어요? 에너지가 생기세요? 후자 아닙니까? 그게 바로 초점을 맞춘 지도자의 모습입니다. 지금 Focusing Leaders는 바로 그런 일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지도자는 어떤 지도자입니까? 자기를 아는 지도자. 그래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만 하고 할 수 없는 일은 위임을 할 줄 아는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팀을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그 일을 하게 하는 거죠. 이게 건강한 지도자예요. 오늘 한국교회에 필요한 것은 건강한 지도자입니다. 아, 나는 새끼발가락 역할이야. 이 몸 가운데 주님이 지체를 몸으로 비유를 들지 않습니까? 나는 새끼발가락이야. 평생 한쪽에 찌그러지고 냄새 맡고 있어도 good. 그걸로 충분해. 그걸로 나는 하나님 나라에 기여하고 있어. 이게 내 사명이야. 감사할 수 있죠. 이것이 바로 초점을 맞춘 지도자의 축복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지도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자기 사명을 발견한 지도자들이 함께 모여서 네트워크를 형성합니다. 그 네트워크가 주는 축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사탄의 최고의 전략은, 테리 웰링 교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탄의 최고의 전략은 고립이다. 오늘도 지도자들을 고립시킵니다. 다 분열시킵니다. 개교주의로 만들었죠. 우리는 한 몸이죠. 에베소 4장 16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는 존재들입니다. 각 지체가 자기 분량을 최대한 발휘해서 다른 지체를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으면서 함께 세워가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입니다. 함께는 이걸 놓쳤습니다. 각자 플레이를 합니다. 여러분, 저는 손이라면 손 노릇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건 붙어서 다른 지체를 도와야죠. 이것이 네트워크입니다. 이것이 함께하는 교회죠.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입니다. 그러면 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일들을 합니까? 서로 격려하고 위로합니다. 삶을 같이 나누면서 한 달에 한 번씩 부부가 같이 만납니다. 저희는 부부가 같이 꼭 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아내가 변하지 않고는 절대 변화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 아담, 시조 아담께서도 부인 말 듣고 선악과 먹습니다. 하나님 말씀보다 더 셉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사모가 없는 네트워크, 절름발이고 3분의 1도 효과가 안 납니다. 사모가 같이 해야만 삶이 바뀌고 가정이 변하고 자녀들이 변화가 되고 그래서 교회가 변화가 와요. 네트워크를 해보면 말이죠, 6개월만 지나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삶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박동근 목사님도 말씀했지만 being, 그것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자, 어쨌든 간 우리는 이렇게 해서 네트워크를 모여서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할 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 서로 동반 성장을 합니다. 네트워크를 통해서 자기를 발견합니다. 생각이나 태도나 가치관이 전환됩니다. 자기 혼자 있을 때는 절대 안 바뀌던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삶을 보면서 영향을 받고 생각이 바뀌고 태도가 바뀌고 방향이 바뀌면서 놀라운 변화들이 생깁니다. 자, 우리는 그 이야기를 네트워크 교재 속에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 교재는 이렇게 중요한 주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인격 문제를 다루고 있고 사역을 다루고 있고 사역의 기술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영역을 네트워크 교재를 통해서 만날 때마다 다루고 삶을 같이 나누게 되어 있습니다. 내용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트워크도 한번 경험해 보시면 삶의 놀라운 변화들이 있을 겁니다. 그 이야기를 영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으로 좀 잠깐 영상, 3분짜리 영상인데요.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득 당신이 찾아온 푸르른 저 숲속에 평온하게 쉴 수 있는 곳을 찾아 당신이 지나온 이 거리는 언제나 낯설게 느껴. 그 어디에도 평화 없네, 참 평화 없네. 그렇지만 당신의 앞에 펼쳐진 주님의 숲에 지친 당신이 찾아온다면 숲은 두 팔을 벌려 그렇게도 힘들어했던 당신의 지친 어깨가 이젠 쉬도록 편히 쉬도록 여기 주님의 숲에. 당신이 느꼈던 지난 날의 슬픔의 기억들을 생각하고 잊어버리고 또 그렇지만 당신의 앞에 펼쳐진 주님의 숲에 지친 당신이 찾아온다면 숲은 두 팔을 벌려 그렇게도 힘들어했던 당신의 지친 어깨가 이젠 쉬도록 편히 쉬도록 여기 주님의 숲에.
예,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까? 눈물과 감동 있는 세미나, 네트워크, 가족 수련회, 이 자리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현재 저희들은 국내에서 50회의 Focusing Leaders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우리 박동 목사님 저 같이 이렇게 쭉 하면 1,500명 정도가 참석을 했습니다. 네트워크는 지금까지 한 300여 명의 목회자 부부가 수료를 했고요. 현재 80여 명의 목회자 부부들이 네트워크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이제 이 모든 것들, 여러분들 행복한 목회, 그것은 여러분들이 건강한 지도자가 되시면 됩니다. 그 일에 저희 CRM이 옆에서 섬기고자 합니다. 더 많은 참여 부탁을 드리고, 우리 이 자리에 함께 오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자신을 아는 지도자, 행복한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함께 세워가는 그곳에 진정한 행복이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